해변에서. 김교환. 바라보는 행선지는 산 같고 구름 같다. 밀고 왔다 걷어가는 해변의 물살 따라 남은 정 바닥이 나도 다 못 지운 모래가슴. 산그늘 인화. 서벌. 정막 엉금엉금 등성이 타고 내려 외딴집 뒷방 들창 간신히 두드린다. 여보게 허무 있는가? 이러면서 두드린다. 아무런 기척 없어 머뭇머뭇하는 정막. 허허 자네까지 뜨고 없기인가? 이러며 징검다리께로 가는 허리 구부정한 정막. 무지개. 서벌. 지극히 조심스레 마음씨 가꾸신 분, 그분 방금 막 세상 버렸나 봐. 하늘님 당신만 아시고는 색동 무덤 써주신다. 풀 한 잎, 생각 한 잎. 서벌. 풀 한 잎 똑 따서 냇물에 띄웁니다. 생각 한 잎 똑 따서 내 마음에 띄웁니다. 잠길 듯 배 되어 가는 풀 한 잎, 생각 한 잎.
풀 한 잎 생각 한 잎 자꾸 따서 띄웁니다. 숙인의 아랫마을 돌아앉은 꽃마을로 잠길 듯 아 잠길 듯이 내 하루가 떠내려갑니다. 열매의 노래 김남환. 나를 버리기 위해 나는 살아왔습니다. 스스로 달구어낸 고독의 아름찬 무게. 흙이여 황홀한 이 마감을 빗질하여 눕히소서. 상강 무렵 정혜숙. 바람에 몸을 눕히는 길섭의 명화주와 하염없이 먼 하늘 고명처럼 얹힌 구름. 은목서 착한 향기에 눈물을 말리는 사람. 북향집 툇마루에도 얇은 햇살 내리겠다. 화순군 춘양면 회송리 2구 새터. 이제는 너무 먼 그곳. 흑백의 풍경 몇 점. 산다화 피었어요. 정혜숙. 찬 하늘 배경으로 맑은 울음 꺼냈어요. 잔설 위에 고요한 먼 데서 온 꽃의 말. 가던 길 잠시 멈추고 묵독해 보셔요.
사포로 문지른 듯 정맥이 드러난 햇살. 음정을 놓친 바람 큰 소리로 울다간 후 나무는 유적처럼 쓸쓸해서 저녁 쪽을 응시해요. 이마가 단단한 잘 여문 별들이 소매를 높이 들어 점등을 합니다. 눈물이 차오르는지 간혹 깜빡입니다. 데칼코마니, 진복희. 연못가에 펼쳐있는 미루나무 그림 두 점. 어느 쪽이 베낀 건지 알쏭달쏭 헷갈려서 솜구름 양다리 걸치고 이리 기웃 저리 기웃. 노루귀꽃 전연희. 지상에 어떤 말이 저물녘 빛이 될까? 노루귀 열어놓은 팔딱이는 작은 숨결. 먼 걸음 멈추고서야 그 음성을 듣는다. 무릎을 구부리고 여린 품에 엎드리면 영원을 잇대어 온 맑은 물 소리 소리. 막 펼친 봄의 이마에 실핏줄이 돋는다. 대낮 이종문.
내 농막 뒷문으로 잠자리가 들어와서 유유히 날개를 편 채 앞문으로 나갔다가 불현듯 유턴을 하여 뒷문으로 나가는. 성소를 훔쳐보다. 문순자. 노랑텄 메스인가 곤줄박이 녀석인가. 가끔은 농약도 치는 감귤나무 가지에 손녀딸 밥사발만한 새집 하나 생겼다. 몇 번의 날갯짓이 둥지를 완성했을까. 이끼와 지푸라기 솜털로 차린 신방. 저들의 성소를 엿보다 내 몸이 저릿하다. 삐삐 찌르찌르. 밥 한 술도 못 줬는데 그럼에도 탈 없이 부화를 끝냈는지 올여름 가마솥더위 달구는 저 새소리. 처서 김동관. 주춤하는 사이 아버지를 두고 내렸다. 버스가 세 정거장 지날 때쯤 알았다. 창 너머 흔드는 손이 기억난다. 어렴풋이. 겨우살이 이남순. 우리 집에 발씨 익은 밀감빛 길고양이. 오늘은 쥐걸음으로 새끼들을 데려왔다. 잔 볏살 남은 양지 쪽 어미 노릇 대견하다.
여느 집 담을 건너 낯선 품에 깃드느라 눈칫밥도 마다 않는 질긴 저들의 목숨. 나 또한 젖몸살을 앓듯 가슴께가 뭉클하다. 첫선의 인연으로 내 곁에 당신 된 이 몹쓸 병 몸에 든 줄 너무 늦게 알았다고. 겨울이 우리 둘 사이 등을 쓸어 달랜다. 추억 이숙자. 시간 저편 소식들 그 모두를 간직한 채 이력처럼 삶의 흔적 고스란히 담겨있는 고향역 산자락 그쯤에 그림같이 앉아있다. 구구구 산비둘기 넘나드는 산비 아래 아직은 소꿉친구 그 자리에 있는 듯해 적막을 달래가면서 하나 둘씩 불러본다. 둥근 것의 힘, 김숙희. 울퉁불퉁 바윗돌이 몽돌이 될 즈음이면 바다는 뜬 눈으로 제 몸을 부렸겠지. 밤이면 달빛도 내려와 살들이 핥아주고 파도가 밀려왔다 밀려가기를 숨 한 번씩 엎어지던 불협화음 쓸리고 쓸어가며 부딪혀 으깨어진 채 서로를 품어내고 새 아침 햇귀 아래 어깨를 기대느라 자갈자갈 모여 앉은 얼굴들을 보아라. 문한 곳 하나 없구나. 둥글게 뭉쳤구나. 골다공증 고성기. 두 날개가 있으면 훨훨 날 줄 알았다. 뼈를 깎는 것보다 더 아픈 골수 비워야 먼 하늘 날아오름을 영정 앞에서 알았다. 오리 닭 날개 있어도 하늘 보기만 하는 것은 뼛속에 기름 가득 비울 줄을 모른 게지. 울엄니 골다공증은 누굴 날게 했을까. 발효서설 강인순. 설익은 것이란 늘 뒤탈을 부르기 마련. 들뜨고 부푼 마음에 숙맥처럼 덤벙대다 한순간 어쩌지 못할 그 낭패를 내 알거니. 꿈을 꿔 이루기란 미련스레 견디는 것. 썩거나 버림도 아닌 마냥 삭힘의 시간. 불러서 마땅한 이름 그냥 얻지 않았으니.
일기 속 우기, 이송희. 그날 밤 파랑새는 울음을 멈췄죠. 비가 종일 내렸고 아빠를 입원시켰어요. 이불을 뒤집어 쓴 채 젖은 밤을 곱씹었죠. 그날의 문장에선 약 냄새가 풍겼어요. 장면이 흐를 때마다 숨소리가 가빠지죠. 벌어진 시차 때문에 숨이 자꾸 막히네요. 드문드문 행간에 안개가 피어올라 당신의 가는 길을 붙들지 못했어요. 돌아본 갈피 사이로 우기가 올 거예요. 뿔을 세우다. 정지윤. 호랑이 우리 안에 던져진 염소 한 마리. 뿔을 치세우고 온 힘을 다해 맞섰다. 약자는 죽음보다 먼저 두려움에 먹힌다. 시베리아 바람소리, 날카로운 사파리. 호랑이 아무르와 염소 티무르가 고압선 흐르는 우리 안을 다정하게 걷는다. 배고픔보다 외로움이 더 두려운 것일까? 물그릇에 비친 두 얼굴, 아직은 평화롭다. 공생은 순종과 저항의 벼랑 끝에 서 있고. 허기에 앞뒤로 길게 늘어서는 그림자들. 아직 오지 않은 죽음과 지속되는 위험. 이 시대 어느 것이 우리를 더 지치게 하는가?
위안, 이태정. 어둠에도 오랫동안 눈빛을 보내면 환하게 답장 보내올 때 있다는 걸. 반지하 계단 모퉁이 풀꽃에서 읽고 있다. 괜찮아, 지낼만해. 가끔 바람 불고 때로는 눈물 나고 시린 날도 있잖아. 나를 봐, 나도 이렇게 꽃 피우고 있잖아. 어디로 가야 하나. 최은지. 늦게 물든 단풍잎이 길을 잃고 울먹인다. 정비구역 지정되자 축 현수막 벌럭이고 어디로 가야만 하나. 길냥이도 목이 쉰다. 무거운 충당금은 어깨를 짓누르고 은행잎 휘날리는 현수막을 걷어찬다. 새 집은 높디 높아서 젖힌 목이 굳는다. 11월을 위한 아다지오. 남순대. 길 떠날 채비를 한다. 산이 몸을 추스르며 묵묵히 흐르던 강물이 그제사 보이고 저물어 어딘가로 가는 맨발들이 시리다. 시간도 기울게 하는 가을 끝물이 들면 바람의 음계마다 아직도 이울지 않은 가지끝 못 갖춘 마디 또 한철 노래는 깊어.
여위는 줄 모르는가 제 몸 불리던 가을강. 풍장을 준비하는 햇살, 무성턴 바람모지. 더러는 헐거워진다. 견디게 했던 것들이. 누드, 고성만. 한 조각 허울조차 송두리째 던져버렸다. 뼈대로 남은 생, 고개 숙인 중심. 울 수도 안 울 수도 없다. 오늘은 정년 아침. 도시 심리지도, 김보람. 고층 빌딩에 불시착한 비행기 조종사처럼 칼날 같은 달을 품고 공중을 헤엄칩니다. 심해의 잠수부 되어 바다에 내려앉죠. 오늘의 고독은 뭉개진 얼굴입니다. 고여있는 울음이 거센 물살을 품었죠. 더 많이 얼룩진 쪽을 우리는 잘 압니다. 여러 겹의 불면증이 도시의 편집점. 절벽이 절벽의 출구가 될 때까지 파도는 부서지면서 회복을 꿈꿉니다. 냄비, 임성규. 그을음이라 써놓고 그리움으로 읽는다. 오래된 바닥에 눌어붙은 불의 기억.
닦는다 속살 보일 때 붉어지는 내 낯빛. 들썩이는 뚜껑을 슬며시 들추면 일어서는 거품 속에서 소리가 흘러내려 불현듯 나도 모르게 닦아낸 말의 무늬. 기울어진 길 위로 타닥타닥 피는 어둠. 까맣게 타버린 냄비 속 감자 같은 더 이상 씻을 수 없는 하루를 벗겨낸다.